간단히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창덕여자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김서영입니다.
합격한 대학은 어디예요?
저는 가천대학교 간호학과랑 을지대학교 성남캠퍼스 간호학과에 합격했어요. 저는 그리고 을지대는 1년 장학금을 받았어요.
서영 씨는 수능 같은 거는 크게 준비는 안 했죠?
우선 수능은 아예 다 버렸어요. 왜냐면 사실 수능 처음에 버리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내가 수능 하나 준비하는 것도 벅찬데 수능과 적성 두 개를 어떻게 다 준비하지라는 생각으로 수능은 버리고 적성만 준비했어요.
서영 씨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우선 제가 가장 많이 풀었던 문제집이 라이트센인데, 라이트센을 풀 때는 수학 같은 경우 한 문제 보통 한 40초에서 50초 사이를 두고서 항상 문제를 풀었고, 국어나 영어 같은 경우에는 EBS를 정말 많이 봤어요. 시험 당일에 이제 시험 보러 가는 와중에도 제가 그동안 많이 틀렸던 지문들을 복사해서 그걸 A4 용지에다가 붙여서 그걸 보면서 끝까지 갔어요.
적성을 준비하면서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에요?
저는 우선 내신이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어서 종합전형을 함께 준비를 했는데 총 종합전형 4개와 적성고사 2개를 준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면접 준비도 해야 됐고 자기소개서도 준비해야 했고 적성고사 시험도 준비해야 돼서 시간적으로 많이 부족했어요.
내년 적성고사를 준비한 학생들에게 도움될 만한 얘기 좀 부탁할게요.
일희일비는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기분 팔아서 시험에 따라 기분이 되게 많이 변하는 그런 성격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너무 어리석은 행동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시험을 기분 전환을 위한 용도로 사용하기보다는 그날 시험을 잘 봤으면 왜 잘 봤고 뭐 찍어서 맞춘 건 없었는지 아니면 막혔던 부분은 없었는지 혹시나 맞았더라도 왜 맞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했으면 좋겠고, 시험을 잘 못 봤더라도 아 나는 왜 이러지 라고 자괴감에 빠지기보다는 왜 틀렸고 다음에 어떻게 풀면 더 잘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그런 용도로만 시험을 생각했으면 좋겠어요.